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마음을 열고 집으로 초대한 사람이 오히려 나를 불편하게 하고 내 집이라는 공간을 더 이상 편안하게 느끼지 못하게 만든다면 어떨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에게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풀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안식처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소중한 공간을 위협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 관계는 참 묘합니다. 처음에는 반갑고 즐거운 인연이 시간이 지나면 내 삶의 짐이 되기도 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그리고 오랜 관계일수록 상대방의 작은 행동 하나가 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길 때가 있죠. 집이라는 공간은 우리에게 마지막 보루와도 같은 곳입니다. 그곳이 안전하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까운 사람과는 불편함을 감수해야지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스트레스를 주는 인간관계는 수명을 단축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특히 노년에 접어들수록 인간관계에서의 스트레스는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삶을 평화롭게 살기 위해서라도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을 집으로 초대해서는 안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의 노년을 위협할 수 있는 사람들의 유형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의 집이 다시금 평화롭고 안락한 공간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단순히 조언이 아니라 여러분의 노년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사생활을 침범하는 사람입니다. 집은 나만의 안식처이자 가장 개인적인 공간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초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생활을 침범하는 행동을 서슴지 않습니다. 방문을 열어보거나 냉장고를 들여다보며 사적인 물건에 대해 지나치게 묻는 사람들 말이죠. 이런 행동은 단순히 불쾌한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적 평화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현숙 씨는 오랜만에 30년 지기 친구 영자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영자야, 이렇게 와줘서 정말 고마워. 차 준비했으니 거실에서 기다려. 난 과일 좀 깎아올게.
그래, 그래. 그런데 내 집은 참 깔끔하다. 이런데 혼자 사는 거 편하지?
현숙 씨가 과일을 준비하는 동안 영자는 집안을 둘러보며 이런저런 호기심을 드러냅니다. 잠시 후 현숙 씨가 돌아오자 영자가 물건을 들고 묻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약은 왜 이렇게 많아? 어디 아픈 거야? 무슨 병인데 이렇게 약이 많아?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그냥 평소 먹는 보조제 같은 거야.
어머, 보조제를 이렇게 많이. 그럼 이건 뭐야? 냉장고에 반찬이 엄청 많네. 혼자 다 먹는 거야?
현숙 씨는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대화가 이어질수록 불편함이 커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집이라는 공간이 더 이상 편안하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방지하려면 초대 전에 간단한 규칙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는 제가 특별히 신경 쓰는 공간이에요 라고 미리 선을 그으면 상대방의 행동에 제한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 이미 이런 행동이 발생했다면 웃으며 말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어머, 그런 건 안 보셔도 돼요. 제 비밀 공간이에요 라고 가볍게 웃으며 경계를 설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람 관계에서 편안함을 유지하려면 나만의 공간을 지키는 것이 필수입니다. 상대방이 의도치 않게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으니 미리 경계를 정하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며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반복하는 사람과의 대화는 상대방의 감정을 갉아먹고 듣는 사람의 감정까지 소진시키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감정적으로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이런 대화는 우울감과 무기력감을 증가시키고 심리적 안정감을 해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대화는 처음에는 단순히 공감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대화가 길어질수록 상대방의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에게 전염되며 점점 내 일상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낸 이웃 할머니를 초대했어요. 처음엔 반가운 마음에 차도 내오고 과일도 준비했죠.
정혜 씨, 요즘 세상이 얼마나 힘든지 알죠? 물가도 오르고, 우리 아들은 회사에서 인정도 못 받고, 옆집 김 씨는 허세가 가득하고.
아, 네 맞아요. 요즘 정말 살기 힘들죠.
대화가 이어지면서 영희 씨의 부정적인 말은 끊임없이 쏟아졌습니다.
우리 며느리는 요즘 들어 맨날 늦게 들어오고요. 아래층 사람들은 얼마나 시끄럽게 떠드는지 귀가 아플 지경이에요. 아휴, 사는 게 왜 이리 힘든지 모르겠어요.
이야기는 도대체 언제 끝나려는 걸까? 기운이 쭉 빠지는 느낌이야. 정혜 씨는 억지로 공감하며 대화를 이어갔지만 대화가 끝난 후에도 며칠 동안 마음이 무겁고 일상에서 활기를 잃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부정적인 대화가 끼치는 영향. 부정적인 대화는 단순히 기분을 나쁘게 만드는 것을 넘어 우리의 생각과 삶의 태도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반복적인 부정적인 말은 나 자신도 모르게 세상을 더 비관적으로 바라보게 만들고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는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 면역력 저하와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사람과의 대화를 완전히 끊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유도하거나 화제를 전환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영희 씨, 그래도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예요. 저는 요즘 산책을 시작했는데 정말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다음에 같이 산책하실래요? 이처럼 긍정적인 주제를 꺼내 상대방의 부정적인 흐름을 자연스럽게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정적인 이야기가 계속될 경우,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이제 준비할 게 있어서요. 라며 부드럽게 대화를 마무리 짓는 것도 방법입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감정적인 피로를 줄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의 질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선택입니다. 세 번째는 끝없는 요구를 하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작은 부탁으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요구가 점점 커지고 반복될 때 우리는 심리적, 신체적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운 심리를 이용해 관계의 균형을 깨뜨리고 결국 상대방에게 과도한 부담을 안기곤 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체력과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 이런 요구가 더 큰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처음엔 병원 동행이나 장보기처럼 사소한 부탁에서 시작하지만 그 요구는 끝없이 이어지고 개인의 시간, 체력, 심지어 경제적 부담까지 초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상대방은 점점 지쳐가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웃 숙자 씨가 힘들다고 해서 병원에 데려다 달라는 부탁을 하셨는데 뭐 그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은희 씨 병원에 좀 데려다 주실 수 있을까요? 조카가 원래 데려다 주기로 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겼다네요.
알겠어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지만 몇 주 후 숙자 씨는 또 다른 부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은희 씨, 이번엔 시장에서 장 본 걸 좀 늘어다 줄 수 있을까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 힘들어요.
네. 그럼 이번 한 번만 도와드릴게요. 은희 속으로 한두 번은 도와줄 수 있겠지만 자꾸 이런 부탁이 이어지면 내 일상에 부담이 되겠는걸. 그 이후에도 숙자 씨의 부탁은 계속되었습니다.
은희 씨, 구청 서류도 좀 대신 제출해 주시면 안 될까요? 발걸음이 힘들어서요. 늘 믿고 부탁드려요.
네, 하지만 이건 정말 마지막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은희 씨는 이런 부탁이 반복될수록 스스로를 돌볼 시간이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숙자 씨를 돕기 위해 자신의 시간을 쏟아붓는 상황이 점점 더 스트레스로 다가왔습니다. 끝없는 요구가 끼치는 영향. 이런 요구가 반복되면 상대방은 점점 심리적 부담감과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도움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어느새 일방적인 희생으로 변질됩니다. 거절하지 못하는 심리적 부담감은 결국 관계의 불균형을 심화시키고 자신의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체력과 정신적 여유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끝없는 요구는 더 큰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신의 삶을 돌보지 못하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끝없는 요구를 방지하려면 정중하게 거절하는 기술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는 제가 힘들 것 같아요. 또는 다른 일정 때문에 도와드리기 어렵습니다. 같은 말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명확히 표현하세요. 이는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또한 상대방의 요구가 반복될 경우 한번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계속 이렇게 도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들고 관계를 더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는 경제적 손해를 끼치는 사람입니다. 금전적인 도움을 요청하거나 불필요한 물건을 강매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경제적 안정과 노후 자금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신뢰를 기반으로 한 부탁이 처음에는 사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신뢰를 악용하여 점점 더 큰 금액을 요구하거나 갚지 않고 관계를 끊는 경우도 빈번히 발생합니다.
노년기에는 평생 모아온 자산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런 금전적 손실은 단순히 돈을 잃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생활의 안정성을 위협하고 심리적 스트레스와 관계의 배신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희정이가 정말 어려운 상황이라고 해서 처음엔 50만 원을 빌려줬어요. 친구가 이렇게 어려운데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누가 도와주나 싶었죠.
경자야, 진짜 미안한데 이번엔 100만 원만 더 빌려줄 수 있어? 이번 달에 꼭 갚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말이야.
그래, 너도 힘든 상황인데 내가 이해해야지. 이건 마지막이지? 경자는 신뢰와 오랜 우정을 지키기 위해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돈은 갚지 않았고 몇 달 뒤 희정의 요구는 더 커졌습니다.
정말 미안해. 이번엔 200만 원만 더 부탁할게. 이건 진짜 마지막이야. 나도 이거 부탁하기 너무 미안한 거 알아?
이렇게 계속 돈을 빌려주다가는 내 노후 자금도 줄어들겠어. 하지만 거절하면 우정에 금이 갈까봐 걱정이야. 알겠어. 하지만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야. 너도 나를 너무 힘들게 하면 안 돼. 경자 씨는 결국 500만 원 이상의 돈을 빌려주게 되었고 그 뒤로는 희정과의 연락마저 끊기고 말았습니다. 경제적인 손실보다 더 큰 것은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깊은 상처와 후회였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단순히 돈을 빌려주는 것 이상의 문제를 초래합니다. 돈을 빌려준 사람은 그 돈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 이러한 손실은 생활의 안정성을 무너뜨릴 뿐 아니라 평생 쌓아온 관계의 신뢰가 깨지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경제적인 손실로 인해 심리적인 위축과 스트레스가 커지고 새로운 관계를 맺는 데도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런 상황을 예방하려면 금전적인 요청을 받을 때 처음부터 단호히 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안하지만 이런 문제는 나도 감당하기 어려워요. 또는 저도 여유가 없어서 어렵겠네요. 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여 선을 그어야 합니다. 또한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는 항상 가족이나 믿을 수 있는 제3자와 상의하세요. 이 문제는 혼자 결정하기 어려워서 가족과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 라는 말을 통해 시간을 벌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기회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돈을 빌려준 경우에는 환불 약속을 문서로 기록하거나 중재자를 통해 합의를 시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적인 문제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냉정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외로움을 악용하는 사람입니다. 외로움을 느끼는 순간 다가와 친절을 베푸는 사람은 때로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순수한 의도로 다가오는 것은 아닙니다. 외로움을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외로운 감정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어 이를 악용한 다단계 사기, 불필요한 상품 판매, 투자 권유 등이 대표적인 피해 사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들은 친밀감을 쌓으면서 마음을 열게 하고 신뢰를 얻은 뒤 자신의 목적을 이루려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초반에는 작은 호의로 접근하지만 결국 금전적인 손실이나 심리적 상처를 남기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원에서 자주 산책을 하다 보니 수영 씨를 몇 번 마주치게 됐어요. 처음엔 정말 친절한 분이라고 생각했죠. 늘 따뜻하게 말을 걸어주셨거든요.
수영 영숙님 혼자 계시는 거 외롭지 않으세요? 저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우리 자주 만나면서 서로 의지하면 좋겠어요.
수영 씨는 자주 만남을 가지며 영숙 씨와의 관계를 점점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영숙님을 가족처럼 챙겨드릴게요. 요즘 세상이 힘들잖아요. 서로 도우면서 의지하면 더 좋지 않겠어요?
정말 감사해요. 요즘 저도 외롭고 누군가와 대화하는 게 필요했거든요. 몇 주 후 수영 씨는 투자 이야기를 꺼내며 점점 더 적극적으로 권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숙님, 제가 최근에 아주 좋은 투자 상품을 알게 됐는데요. 이건 정말 믿을 만한 거예요. 저도 하고 있는데 수익이 아주 좋아요. 조금만 투자해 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글쎄요, 저는 이런 건 잘 몰라서요.
제가 옆에서 다 도와드릴게요. 영숙님을 제가 챙길게요. 믿고 한번 해보세요.
영숙 씨는 결국 수영 씨를 믿고 돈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수영 씨와의 연락이 끊겼고 경제적 손실뿐만 아니라 자신을 믿었던 관계에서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이런 접근 방식은 단순히 금전적 피해에 그치지 않고 심리적인 충격과 자존감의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외로운 감정을 채워줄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시작된 관계가 배신으로 끝나게 되면 이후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신뢰를 잃게 되고 점점 더 고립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많지 않은 경우가 많아 이런 피해는 생활의 안정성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에 대한 불신이 생기고 자신의 결정을 후회하며 자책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외로움을 이용해 접근하는 사람들을 방지하려면 몇 가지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 이야기에는 경계하기. 만약 대화에서 금전적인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즉시 의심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잘 몰라서 가족과 상의해 볼게요 와 같은 말을 통해 상대방의 요구를 바로 수락하지 않도록 하세요. 결정을 미루기. 즉각적인 결정은 피하고 시간을 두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상의하세요. 급하게 결정하고 싶지 않아요. 좀 더 생각해 볼게요 라는 말을 통해 자신을 보호하세요. 중립적인 제3자에게 확인 요청하기. 만약 특정 투자나 상품이 정말 괜찮은 것인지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중립적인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세요. 감정적인 관계가 얽히지 않은 사람의 의견은 훨씬 객관적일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다른 방법으로 해결하기. 외로움을 느낄 때 불특정한 관계를 맺기보다는 지역 사회활동이나 봉사 모임, 취미 생활을 통해 보다 건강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외로움을 해결해 보세요. 외로움을 이용한 사람들의 접근은 처음에는 따뜻하고 친밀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경계를 늦추지 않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결정을 믿고 필요할 때는 단호하게 거절하는 용기를 가지세요. 결론, 우리의 평화로운 노년을 지키는 방법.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유형의 사람들은 모두 우리의 평화롭고 안정적인 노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집, 시간, 감정, 그리고 경제적 자원을 잠식하며 때로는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인간관계에 금이 가게 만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상황을 충분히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집이라는 공간은 단순히 사는 곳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풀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가장 소중한 안식처입니다. 그러나 이 공간이 불편하거나 침범당한다고 느껴질 때 우리의 정신적 안정도 함께 흔들리게 됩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는 경계를 분명히 설정하고 필요할 때는 관계를 조정하거나 정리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말하면 관계가 나빠지지 않을까? 라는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진정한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요구를 무조건 수용하는 것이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오히려 미안하지만 이건 어려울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것은 나 자신을 존중하고 건강한 관계를 위해 꼭 필요한 행동입니다.
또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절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경계는 내가 나를 보호하고 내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이런 경계를 통해 우리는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도 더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과 삶은 여러분이 가장 안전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누구도 여러분의 평화를 위협할 권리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유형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필요한 경우 건강한 거리두기나 단호한 거절을 통해 여러분의 평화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노년은 우리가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더 풍요롭고 여유롭게 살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갈등을 줄이고 진정으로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삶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도움되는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